아, 여기는 이제 그 점치는 분들이 있고, 포부차 놓이니까 Vietnamese cuisine이니까 베트남 국수네요. 뭐 굳이 이제 무슨 사원 같은데 여기. 포분차. 여기는 베트남 국수를 파는 곳입니다. 네, 베트남 국수가 뭐 베트남 국수 하긴 라오스 옆에가 베트남이니까 베트남 국수가 뭐 라오스 와서 라오스 걸 먹어야죠. 뭐. 여기는 이제 길거리 여러 가지 이제 길거리 음식들입니다. 여기 농산물들도 팔고 그러고 있습니다. 농산 팔고 옛날 동전들도 팔고, 예, 시장이네요. 일종의 장이 형성된 거고, 여기는 제가 오고 싶은 곳에 왔습니다. 이제 라오스 지방의 어떤 향료들, 또 채소들, 등등을 팔고 있습니다. 저기 어디가 먹을 게 있을 것 같은데요. 아, 그렇네요. 아, 계피 냄새가 막 납니다. 그래서 길 건너가서 뭐 신호등 넣고 그냥 건너가서 먹으면 될 것 같습니다. 여기 펩시도 있고, 저는 요 여학생 같은 요 사람을 따라가서 졸졸 따라가서, 그러니까 이게 그냥 따라다니는 게 아니라 찻길 건너려고 따라다니는 거예요. 그래서 이제 밥 먹으러 들어갑니다. 아, 여기구나. 근데 여기는 밥 팔고 그러는 데인데, 밥 팔아도 됩니다. 드디어 라오스 시장에 왔고, 제가 좋아하는 금 파는 곳도 있습니다. 금은, 주석. 그다음에 이분들도 뭔가 음식을 먹을 거란 말이에요. 슬슬 국수 냄새도 나고. 아, 드디어 제가 좋아하는 라오스 사람들의 어떤 세계로 들어왔습니다. 아, 저는 여행객이 싫었더라. 농담입니다. 혼자서 왔다 갔다 하다 보니, 예. 한번 물어볼까요?
Thank you. 제가 먹는 데 어디냐 물어보니까 3, 3층 가라는 얘기입니다. 제가 어떻게 물어봤냐고요? 손짓했어요, 손으로. 역시 세상은 그냥. 자, 이제 여행의 고수를 따라서 또 가보실까요? 자칭 칭찬이에요. 아유, 잘난 척은. 자, 갑자기 기분이 좋아집니다. 왜냐? 여행객들이 먹는 밥이 아니라 라오스 사람들이 먹는 밥을 먹을 생각을 하니까 갑자기 또 기분이 좋아집니다. 3층을 가라고 하니 역시 동남아 사람들은 금을 좋아해요. 금 순도를 믿을 수가 없어요. 네. 와우, 여기는 금은방이네요. 여기가 무슨 라오의 일종의 큰 백화점 같은 느낌이 듭니다. 그죠? 다 알려주죠. 마치 각본에 짜듯이 저를 알려주죠. 제가 물어봤거든요. 아, 여기군요. 이런 곳이네요. 이제 각종 돼지고기 부속들이죠. 있고 닭고기가 있고 치킨이 있고 여기들은 돼지고기 부속품들이 많네요. 쌀국수도 팔고 뭐가 맛있을까요? 돼지 튀김. 며칠 동안 쌀국수를 먹었으니 쌀국수 아닌 걸 한번 볼까요? 고기들, 닭고기. 아유, 네, 제가 좀 끄겠습니다. 이제 먹어야죠. 네.